두 팀 서포터들의 응원 소리가 경기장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이 뜨거운 분위기 속에서 과연 어떤 팀이 승리를 거두게 될까요? 오늘 경기는 이라크 대 가봉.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시작됩니다. 이라크 대 가봉. 친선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두 팀의 위치를 알아볼까요? 가봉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하고요. 이라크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하겠습니다.
아,
공 빼앗습니다. 마리오 레미나, 마리오 레미나 오른쪽으로 받았습니다. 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경기 초반에 양팀 모두 서로를 탐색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측면으로 먼 쪽으로 크로스. 슛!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이라크 선제골 터뜨리는 데 성공합니다.
The goal scorer for Iraq after 12 minutes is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number 8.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이라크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이 터졌습니다. 시작부터 경기 흐름을 자기 쪽으로 가져오거든요. 주도권 잡는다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큰 골이 되겠습니다.
이라크 1대0 리드를 지키고 있는데요. 점유율 역시 앞선 채 전반전 중반으로 접어듭니다.
네, 경기력의 차이가 스코어에서 나타나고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이 흐름을 90분 내내 유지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분위기가 언제 바뀔지 궁금하네요.
소유권 가져옵니다. 볼 탈취에 성공합니다. 제쳤습니다. 공간을 봤는데요. 아, 이어지는데요. 슛! 동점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빠르게 따라갑니다. 동점골을 넣습니다.
바로 따라붙네요. 오늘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The goal scorer after 21 minutes is number 9, Aubameyang.
스루 패스에 이은 골입니다. 라인에 걸치는 타이밍 아슬아슬하게 잘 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득점 후에 상대가 집중력이 흐트러진 틈을 잘 노려서 골을 넣었어요.
가봉 볼을 되찾아옵니다.
적극적으로 압박하고 있습니다.
패스 여기서 뺏겼습니다. 띄워서 패스. 볼킥을 커트합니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제치고 몰고 나갑니다. 직접 치고 나갑니다.
계속 달립니다.
상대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이 주어집니다. 이라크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띄웁니다. 그대로 키퍼에게 넘어갑니다. 뒷공간으로 빠집니다. 열려있는데요. 슛! 역전골입니다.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Goal!
수비의 빈틈을 놓치지 않고 스루 패스를 연결해서 결국 슈팅까지 마무리 짓습니다.
After 33 minutes is number 18.
타이밍이 정확했습니다. 이렇게 호흡을 맞춘다는 것이 보기보다 쉽지가 않거든요. 흠잡을 데 없는 대단히 멋진 콤비네이션이었어요.
가봉 한 발 앞서 나갑니다.
네, 역전까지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아직 시간 많이 남아있거든요. 충분히 재역전도 가능한 상황이니까 안심하기를 이르죠.
마리오 레미나, 오바메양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빠르게 올라가야죠.
자, 좋은 찬스입니다. 때립니다. 아, 여기서 자책골이 들어갔습니다. 네, 보고 싶지 않은 장면이 나왔는데요. 자책골로 한 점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아, 이런 사고가 나오나요?
아, 방금 장면은 굉장히 좀 아쉽게 느껴집니다.
정말 아쉽게 됐네요.
가봉 상대의 자책골로 이렇게 한 점을 얻습니다.
운이 따르긴 했지만 이제 두 골 차로 벌어졌거든요. 상대도 자책골로 멘탈이 흔들릴 수 있어요. 이제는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마리오 레미나 제치고 나갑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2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받았어요. 때립니다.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아, 또 들어갔어요. 연속골입니다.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왔습니다.
The goal scorer, number 9, Aubameyang.
네, 이번 기회 놓치지 않습니다. 미드필더 지역에서 소유권을 가져온 이후에 역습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이야, 높은 위치에서의 압박 그리고 역습 마무리까지 상대의 실수도 있었지만 빠른 공격 전환 속도로 결정을 지어줬습니다.
오바메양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가봉 세 골 앞섭니다.
이전 골을 계기로 팀 전체 분위기가 달라졌거든요. 한 골 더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책골은 빨리 잊어버리고 놓친 경기 흐름을 다시 가져와야겠죠.
지금 3골 차에서 더 이상 벌어진다면 쫓아가기 어려울 텐데요.
And we'd like to inform you now that the latest travel information is currently being displayed on the screen.
다음 득점이 승부의 향방을 가를 것 같습니다. 자, 치열했던 전반전이 끝이 났고요. 이제 후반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이라크 전반전은 다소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아, 잘 찼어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오바메양 슛! 추가점을 올립니다. 대충 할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자, 멋진 스루 패스에서 골까지 정말 굉장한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Goal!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After 47 minutes is number 9, Aubameyang.
오바메양 세 번째 골을 넣었습니다.
역시 결정력과 골 감각 대단한 선수입니다.
슛! 흘러나왔습니다. 낮게 깔아찹니다.
간신히 걷어냅니다.
제쳐냈고 받았는데요. 자, 오른쪽 봤어요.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패스가 연결됩니다. 수비 따돌렸어요.
아, 제쳤어, 제쳤어!
슛! 골대를 벗어나는 슈팅.
득점으로 연결되지는 않았습니다만 경기 흐름을 가져올 수 있는 플레이죠.
뒷공간을 노립니다.
아직 있어요.
오바메양 전방으로 갑니다. 자, 제쳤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자, 기회인데요.
오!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집니다.
The goal scorer after 61 minutes is
멋진 볼터치에 이어지는 슈팅 들어갔습니다.
골을 받기 전에 다음 플레이를 미리 계획했어요.
number 9, Aubameyang.
덕분에 볼 컨트롤에서 슈팅까지 생각한 대로 매끄럽게 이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굉장합니다. 네 번째 득점까지 성공합니다. 가봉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공간을 봤습니다. 자, 잘 봤네요. 몸을 집어넣어서 빼앗습니다. 오바메양 제쳤습니다. 아, 기가 막힌 패스.
아, 제쳤어요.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높은 볼로 뒷공간 노렸는데 아쉽네요.
Substitution in progress.
가봉 첫 번째 선수 교체합니다.
스피드 있는 선수를 투입해서 상대의 뒷공간을 노린다거나 역습을 이용한 플레이를 시도할 것 같습니다.
오바메양 벗겨냅니다. 기회입니다. 직접 몰고 나갑니다. 슛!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어디까지 벌어질지 모르겠습니다. 오바메양 슛도 슛입니다만 멋진 드리블이었습니다.
After 68 minutes is number 9, Aubameyang.
그렇습니다. 박스에 다가갈수록 득점할 확률도 당연히 높아지거든요. 멋진 드리블로 골을 만들어냈네요.
이걸로 다섯 번째 골까지 성공시킵니다.
좋아요. 팀의 기세가 올랐어요. 멈추지 말고
슛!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조금 더 앞서 나갑니다. 방금 전에 좋은 드리블을 보여줬는데요.
직접 마무리하겠다는 의지가 강한 슈팅이었어요.
The goal scorer after 69 minutes is number 7.
기술도 기술이지만 날카롭게 돌파하는 모습이 대단히 인상적이었습니다. 한 골에서 멈추질 않네요. 마지막 순간 팀의 저력을 보여줍니다. 이 기세라면 좀 더 만들어 볼 수도 있겠는데요.
아, 찬스입니다. 슛! 멋진 골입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수비 맞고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키퍼도 손쓸 수 없는 곳으로 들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Iraq after 72 minutes is number 19,
이라크 한 점 따라갑니다. 직접 치고 나갑니다. 돌파에 들어갈 기세인데요. 벗겨냈습니다. 오바메양 슛! 골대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절호의 기회였는데 마무리가 조금 서툴렀습니다. 많이 아쉽겠는데요.
마리오 레미나 오늘은 주장 완장을 차고 나왔습니다. 오바메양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자, 기회가 왔습니다. 네, 속지 않고 수비에 성공했습니다. 반대쪽으로 갑니다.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열렸어요. 절묘한 위치. 자, 때립니다. 추가골 한 골 더 벌어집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예, 중원에서 상대 공을 뺏고 나서 그대로 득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Goal! After 81 minutes is number 9, Aubameyang.
네, 역습 상황을 득점으로 마무리했어요. 높은 위치에서 상대 공격을 끊어낸 뒤에 빠르게 결정지었습니다.
Substitutions taking place.
가봉 선수 교체입니다.
경기 시작부터 열심히 뛰었거든요. 이것은 피로 누적으로 인한 교체라 생각됩니다.
먼 쪽으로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자, 이거 있어요.
끊었습니다. 뒷공간으로 받았습니다. 슈팅! 이걸 막았습니다. 잘 막아냅니다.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Substitution.
마지막 의지를 보여줘야 되겠죠.
과연 직접 처리합니다.
스루 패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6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치고 올라갑니다. 가운데로 넣습니다. 직접 해결했습니다. 자, 좋은 찬스입니다. 오바메양. 슛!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가봉, 이제 무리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경기 끝납니다. 이라크, 오늘 경기 출발은 좋았는데요. 하지만 역전을 내주면서 결국 패하고 말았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를 되짚어 보신다면요?
이라크로서는 경기가 잘 풀리지 않았어요.
Those of you making their way home on public transportation today, please watch the screen for train departure times from all local major stations.
선수들의 컨디션도 문제였지만 전술적으로도 다소 아쉬웠습니다. 다음 경기를 위해서 천천히 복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오늘 중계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해설의 한준희 해설위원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